가드 내렸다가 <laughs> 라이트 한 대 맞았네. 아, 예, 이게, 예, 라이트. 뭐니? 아, 오늘 사람이 없네.
아, 여기 선수고 일반부가 아니고 프로 트레이닝.
아, 저 친구가 스트릿 비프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예, <laughs> 친구입니다. 예, 아, 오늘 보니까 반갑네. 아, One Way Martial Arts 이렇게 있고요. 아, 민규 어제 훈련 잘 하고 오늘 또 왔네요. 예. 아, 몸 푸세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몸 풀고, 몸 풀고. 예, 스트레칭 하세요. 스트레칭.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민규야, 오늘 이제 12월 8일 날 스트릿 비프 나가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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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3주 정도 남아있어요.
3주 남았네, 3주. 지금 심정이 어때요? 좀 마음이 어때? 시합 준비하는 마음.
재밌습니다. 아직까지는 재밌어요.
아, 재밌고.
조금 더 시간이 얼마 안 남으면 그때 좀 긴장될 것
아, 그렇지. 지금은 아직은 이제 조금 뭐 운동을 배우는 단계니까 재밌고, 시합 나오면 이제 신경이 좀 쓰이지. 이 겁없는 18세. <laughs> 이런 18세.
같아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 좋아. 민규야, 근데 달리기 좀 하니? 달리기?
네, 평소에 뛰긴 뜁니다.
아, 너 부상이잖아.
예, 그래도 뛰는 거는 빨리 뛰는 건 아니니까 10km 뜁니다.
아, 좀 뛰어? 아, 천천히. 한 몇 킬로 정도? 10킬로? 많이 뛰네.
이제 매일 뛰진 못하는 게 요즘은 아침에 계속 여기 오니까.
아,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네, 시간 빌 때는 원래는 매일 뛰는 게 루틴이었어요.
아, 지금 체력 훈련이 좀 중요하긴 하지. 민규야, 18살이고 지금 한창 막 친구들하고 놀라인데 아침에 달리기 하고 뭐 이러면 좀 되게 하기 싫은 거란 말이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서 뭐 좀 핸드폰 보고 좀 스트레칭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뭐 공부하기도 좀 귀찮은데 나와서 달리기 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힘들게 할 때 그 마음이 어때?
네,
나올 때?
사실 저도 누구나 그렇겠지만 좋아서 하진 않습니다. 물론 운동이 좋지만 이제 그런 부가적인 것들, 체력 훈련 이런 건 힘들잖아요.
힘들지?
그런 게 귀찮기도 하고 싫기도 한데 막상 끝내고 나면 항상 뿌듯하고 이렇게 또 제가 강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 기분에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민규한테 많이 배워야겠다. 왜냐면 우리 또 많은 분들이 또 잊어먹고 있었던 게 시작할 때 하기 싫은 걸 해야 되고 하고 나서 좋은 거를 하라고 하는데 민규가 그걸 하고 있네.
네. 아니야, 아니.
아, 뭘 아니야. 아니, 난 참 이 뭐랄까 18살에 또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멋집니다.
네.
쉽지 않은 건데 대단하네요.
연습백에서 흔들어줘봐. 그렇지. 또 쿵, 명치. 그렇지. 이번엔 앞손 주면서 우백호. 그렇지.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들어가. 흘리면서. 앞손 많이 주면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이번에 또 왼손으로 한번 또 맞춰. 한 번 더. 그렇지. 왼손 훅. 때리면 안 되지. 미리 흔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사실 오늘 훈련하러 온 건 아니었는데 여기 Mahamed Aly 관장님이 좀 스파링 좀 해달라고 해서 또 좀 해야죠. 또 할 건 따끔하게 또 할 건 해야죠. 오늘 힘 조절 안 될 것 같은데 좀 세게 해야 되는데 오늘 KO 시켜도 되나요? 이제 관장님 보면 근육이 굉장히 많이 발달해 있죠. 뭐 말씀드렸지만 주짓수 월드 챔피언입니다. 예. 주짓수 월드 클래스의 어떤 진짜 뭐 top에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선수인데 MMA 도전하셨어요. 그래서 움직임을 좀 보면 아무래도 타격이 조금 투박한 맛은 있죠. 그래서 그런 걸 오늘 제가 좀 코칭을 좀 해주겠습니다. 또 이런 거 보시면 또 명현만 네가 뭔데 월드 클래스 뭐 알려주냐 이러는데 그냥 헤비급이니까 좀 받아들이면서 제가 좀 알 수 있는 거 알려주는 정도입니다. 예. 저분은 이미 또 잘하는 분이긴 해요. 여러분들이 한번 스파링을 해보세요. 엄청 셉니다. 길거리 가다가 눈 마주치면 쫍니다. 자, 몸을 사실 좀 안 풀렸는데 이분들이 많이 기다려서 하면서 몸을 풀겠습니다. 저는요.
Joga a mão, Patrick. Mais uma sempre. Mais uma, mais uma. Um pouquinho mais. Isso. Duas mãos, duas mãos, Mahamed. Duas, vai, duas. Não para com uma só não, vai. Isso.
이제 몸이 풀리고 있습니다.
Aí, saiu, saiu. Boa.
마지막에 가드 내렸다가 라이트 한 대 맞았네.
간장샷 딱 걸린다. 잠깐만, 간장샷 딱 걸려. 앞등보다 간장샷. Liver shot 주는 척하다 봐. 그렇지. 6번. 그렇지. 자, 간장샷으로 마무리를 줘봐. 제 열려. 얼굴 치다 보면 열려. 얼굴 치다 보면 열려. 그렇지. 그렇지. 제대로 들어갔어, 간장. 그렇지. 마무리 간장샷. 마무리 간장샷. 그렇지. 그렇지. 좋아. 마무리 간장샷 해주는 게 좋아.
스파링 좀 해봤고요. 거기 맞게 또 제가 알고 있는 기술들 좀 또 미트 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We sparring each other. Your relax time, your punch.
Relax is better.
Because your muscle is big, so relax, you need to relax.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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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check two. Mindset. Yeah.
I don't understand. Coach, can you translate? Não virar a mão muito. É, porque ele tava me mostrando.
Short, move fast.
Yeah. It's way faster.
My brother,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One question.
Whenever.
Ei, amor.
You street people fighter, my YouTube channel.
My name's Caspar. Usually I fight with these guys at Street Beefs. I go by the name Conan over there. Good to see y'all again. Conan, 6'3", 220. Let's do it. I'm ready.
Get an underhook. PJ. Elbow. Hold out. Get to the cage. Seconds. Some more. 6, 5, 4, 3, 2, 1. Training here at One Way, and it's been really good. I learned a lot of BJJ, a lot of boxing, but I'm still working on my boxing. It's not very good yet.
Conan is tough fighter.
Yeah.
Okay.
<laughs> Appreciate y'all.
Conan. Street People Spider Conan. Very tough guy. 완전 잘생겼네요.
Be back on December 8th. You guys gonna be there on December 8th?
네?
December 8th?
December?
No?
Just Korean fighter. Yes.
Oh, okay. I saw you fought Baby J last time?
Yeah.
Yeah. Yeah, man.
How old are you?
23.
23. Middleweight?
Middle, yeah, right now I weigh 207.
December.
207, yeah. And then I think if I cut down, then I'll be ready for 185.
185.
Yeah, but this is like the leanest I've been in a long time.
Yeah.
So, yeah, but I don't think light heavyweight is probably too big, right?
Maybe, yeah.
Yeah.
You very long arm, long leg, and your core, you know, core is good.
Okay.
So next time training and sparring, next time always training.
Okay.
Yeah. See you next time.
Thank you. See you next time.
Thank you.
Awesome. Yeah, thank you.
Yeah. 아, 영어를 오래 말하기가 힘들어갖고요. 보니까 그 신체 조건도 좋고 미들급에서는 힘들 것 같고 웰터급에서는 충분히 좀 잘할 만하지 않을까. 원웨이짐에서 제대로 훈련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웨이짐이 버지니아에 위치하고 있는데 굉장히 명문 체육관이긴 해요. 선수들이 많이 옵니다. 여기 왜냐면 관장님이 엄청 또 주짓수 world class 마스터이기 때문에 MMA 선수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One, two. Two. Good. One, two. Two. One, two, hook. Two. One, two, hook. Double two. One, two, good. Double tap two. Double tap two. Yeah, good. One more. Set. Good. Good job. Good job. 네, 그래도 잘하네요. 일반적으로 일반 회원이신 것 같은데 잘하네. One, two. 네. 네. One, two. 그렇지.
One, two. 빨리. Two. 빨리 세게. One, two. One, two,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빨리. 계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One, two, 후. One, two. 셋. 갖다 대, 갖다 대. 셋, two, one, two, 후. Two, two, 바디, 바디. 후, 파워펀치, 파워펀치. 제자리, 제자리. 또 주고, 또 주고. 좋아. 하나, 세게. 허리 주고, 허리 주고, 주고. 가입으로. 그렇지. 여섯, 빨리. 일곱, 더 밀어. 여덟, 아홉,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빨리. 넷. 오케이. 됐어.
Ele queria me entregar o capacete, eu falei, não, tem que comprar, mano. Como é que eu vou vender isso pra quem agora?
Can I do it? Little bit room?
One way, go, go!